자, 만렙AM 중 2-2 128페이지 다섯 번째 이론. <clears throat> 유클리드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한 거를 우리도 해볼 겁니다. 사실 이렇게 어렵게까지 나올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이걸 알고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방금 쌤이 나눠준 인연지에다가 쌤이 지금부터 하는 거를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삼각형 하나 그리면 그거 그냥 따라 그리면 돼. 알겠지? 가운데 그려야 돼. 가운데. 거기 가운데. 가운데다가 가운데. 자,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 겁니다. 이렇게 직각삼각형 가운데 만들라고 했어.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드시고 이렇게 누워있는 걸로.
아! 직각 이등변 삼각형도 괜찮을까요?
직각 이등변에도 상관없어. 근데 대충 이 모양처럼 해주는 게 좋아. 자, 여기에서 이 변의 길이와 똑같이 이렇게 정사각형을 하나 만듭니다. 요걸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그 다음 여기도 이거랑 이렇게 수직이 되게 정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은 걸 만드는 거야, 정사각형. <clears throat> 되겠지? 그 다음 요 밑에도 만들 거야. 그러니까 삼각형의 세 변에다가 전부 다 만드는 거야. 이렇게. 따라왔습니까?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설명했냐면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을 했을 때 이거의 제곱과 같게 된다. 다른 말로 이거의 넓이 더하기 이거의 넓이를 했을 때 요거의 넓이가 되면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라고 했을 때 얘의 넓이가 A제곱이고 얘의 넓이가 B제곱이고, 맞지? 얘의 넓이가 C제곱이라서 이거 더하기 이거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고 그게 C제곱이 되면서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증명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 이건 적는 거 아닙니다. 이건 적는 거 아니고. 되겠지? 내용을 얘기한 거야, 내용을. 요 ABC 적었냐 혹시?
아니요.
안 적었어? 잘했어. 적지 마.
적었는데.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되고. 여기 그림을 좀 많이 그릴 거라서 안 적는 게 좋을 겁니다.
포.
지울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색깔펜을 하나 꺼내시고, 색깔펜. 색깔펜 없는 사람은 뭐 알아서 하시고. 자, 그래서 요 사각형이지, 왼쪽 사각형. 여기 사각형의 절반을 이렇게 만들 거야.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절반을 만들 겁니다.
그 다음 파란색 또 다른 거 하나 꺼내서 색깔 한 4개 필요해. 자, 여기 있지, 여기 왼쪽 잡고 여기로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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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쌤이 여기 여기라고 하는 게 원래 A, B, C, D, E, F, G 이렇게 다 붙이면 되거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그걸 외우지 말고 요 모양 자체를 외워줘야 돼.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세 개. 점 찍어. 점 찍은 다음에 요렇게 연결할 겁니다.
삼각형 하나 더 만들어요.
파란색으로 삼각형을 한 개 더 만듭니다. 따라왔습니까? 자, 여기서 빨간색과 파란색이 넓이가 같아.
어, 네.
빨간색과 파란색이 이렇게 할게. 빨간색과 파란색이 넓이가 같습니다. 는 되슈?
저거 적어요?
이거 적어. 아니면 저희 삼각형으로 하든지. 삼각형, 빨간색 삼각형과 파란색 삼각형에 는 해놓으면 이거 무슨 말이었어? 두 개가 똑같다는 얘기였어?
아니요, 이거 넓이가 같다고.
아니야, 그지? 이거 넓이가 같다는 의미였어. 완전 똑같다라는 거는 한 개 더 그어서 합동이 돼야 완전히 똑같은 거야, 그치? 그럼 두 개가 돼 있으면 이거 넓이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빨간색과 파란색의 넓이가 같아. 넓이가 같은 거 같아?
네.
넓이가 같은 거 같아?
네.
넓이가 같습니다. 왜 같냐면 밑변과 높이가 같습니다. 밑높각. 밑변과 높이가 같습니다. 모르겠는 사람?
저요.
다 된 거야?
아니요.
되겠지? 자, 다음. 여기 제일 꼭대기 여기 가운데 있지, 가운데. 여기에서 이렇게 선을 하나 내려. 점선이다, 이거는. 점선으로 내려야 돼.
근데 예언이 저 어떻게 왜 되는지 모른다는?
응? 모르겠다. 된 거야? 계속해도 돼?
아니, 높이가 어떻게
아, 이거. <clears throat> 자, 이 두 개의 평행선이 있어. 여기에 이렇게 밑변이 있을 때 이렇게 돼 있는 거랑 이렇게 돼 있는 거 넓이 같은 거 알고 있지?
네.
맞아? 그래서 평행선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니, 저 평행하다고.
정사각형이잖아.
<laughs>
됐어?
네.
그래서 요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밑변과 높이가 똑같습니다.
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빨간색과 파란색이 넓이가 같아. 왜 같은데 밑변과 높이가 같잖아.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는 겁니다. 되겠지?
자, 계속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점선 이렇게 뚜루루 내리라고 했어. 자, 여기에서 일단은 저 색깔이 쌤이 더 없어가지고 그냥 까만색으로 이렇게 만들게. 요 점선 그은 거에 여기 있지, 여기. 여기랑 이렇게 연결할 거야. 그래서 삼각형 이렇게 만들 겁니다. 이렇게 까만색 삼각형을 만들 거야. 그래서 까만색 삼각형이랑 또 누구랑 같아 이렇게 할 거야. 또 다른 색깔 하나 꺼내서 여기 있지, 여기 아까 점선 내린 거 여기다 초록색을 하나 그어. 초록색을 하나 찍어. 그 다음에 여기랑 초록색 여기 연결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그 다음 또 삼각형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이 없는데? 네?
여기다 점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점 하나 찍고, 이거 두 개 연결한 다음에 삼각형 착, 착 이렇게. 그래서 초록색이랑 또 비교할 거야. 까만색이랑 초록색. 까만색과 초록색은 넓이가 같습니다. 왜? 민높 같. 밑변과 높이가 같은 거 보여 이제?
아,
보여 보여 보여?
네. 초록색?
까만색이랑 초록색. 까만색, 초록색 넓이가 같습니다. 밑변과 높이가 같습니다. 왜? 평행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거든. 보여? 평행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는 데서 밑변이 요만큼이죠? 까만색이랑 초록색 지금 똑같은 거 보이죠? 근데 높이는 한 요만큼일 거거든. 요만큼, 요만큼. 따라왔지? 이해되겠어? 자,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한 거 뭔지 볼까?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넓이가 같아. 왜? 밑변과 높이가 같아서 밑변은 요만큼, 높이는 요만큼, 파란색도 높이가 요만큼, 요만큼 똑같잖아. 그지? 그 다음에 까만색이랑 초록색이랑 같습니다. 까만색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초록색 여기 있죠? 되겠지? 그랬을 때 밑변과 높이가 같죠? 높이는 요만큼이잖아요. 요만큼. 근데 얘도 초록색도 요만큼이거든. 넓이가. 아, 높이가. 따라왔죠? 여기까지 된 거지? 그럼 얘네 둘이 커플이고 얘네 둘이 커플인 거잖아 지금. 되겠어? 그런데 얘네를 전부 다 이어줄 수 있게 우리는 그냥 가정을 할 거야 얘들아. 가정만 할게. 가정하고 나서 증명하면 되잖아, 그지? 파란색이랑 초록색이랑 넓이가 같아. 되겠어? 이거는 왜 같은데? 합동이야. 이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렇게 밑줄 그어서 요거의 결과를 써볼게. 요거의 결과를 쓰면은 전부 다 똑같다가 됩니다. 맞지?
까만색, 초록색. 결론이 이거인 거죠. 결론. 뭐야 이게? 리을이 왜 이래? 결론은 빨간색, 파란색, 까만색, 초록색 전부 다 똑같다. 따라왔습니까? 그럼 쌤이 지금 안 한 거 뭐밖에 없어? 파란색이랑 초록색이랑 같다라는 것만 안 밝혔지. 이것만 밝히면 끝나는 거잖아. 되겠어? 된 거지? 한다. 얘가 왜 합동이냐면 봐봐. 여기에 초록색, 아 파란색 있잖아. 파란색. 파란색과 여기 있는 파란색과 여기 있는 초록색이 길이가 같죠. 왜? 왜 같아?
그
정사각형이니까. 되겠어? 여기 있는 파란색이랑 여기 있는 초록색이랑 같죠? 왜?
네.
정사각형이라서. 이유가 똑같죠? 근데 마지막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파란색 요만큼의 각과 초록색 요만큼의